네, 오늘은 강동오랑이라는 곳에 와서 딜리버리 클래스, 커피 클래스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강동오랑에서 열리는 딜리버리 여가 클래스에서 커피 교육을 하게 되었습니다. 시설은 다 이렇게 예쁘게 다 준비되어 있어서 사실 몸만 와서 하면 되는 건데, 청년들이 남는 여가 시간 동안 이제 다양한 취미 도구를 받아서 이렇게 one day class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. 참여하게 돼서 되게 기쁘고요. 그리고 교육이 끝난 후에 어떤 교육 효과가 <laughs> 나올지 사실 기대도 많이 되기는 합니다. 이제 먹는 거기 때문에 행복할 수밖에 없는 수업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수업 참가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오늘 하루 one day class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.
메인 하시다가 일로 옮겨 오셨을 때 여기로 또 정면이 나오니까 두 자리를 제일 쓰는 그 화면을 소감말 같은 거 할 때 그 사람을 메인 화면으로 그러니까 모두가 이 사람 화면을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기능을 그럼 저희가 알아서 하고.
수업 이제 20분 정도 남았는데, 머리는 또 왜 이러고 엄청 또 떨리네요. 준비는 많이 했는데 이제 시간, 사실 비대면이다 보니까 시간이 어떻게 될지도 잘 모르겠고, 결론적으로는 잘 끝낼 수 있을지, 그리고 제가 일일이 뜨거운 물을 다루는 커피 수업인데 제가 다 일일이 봐드릴 수가 없는 점들이 되게 좀 걱정이 됩니다. 사실 참 걱정이에요.
저희 또 뻔한 강동오랑 소개를 하면서 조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저희는 강동오랑이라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청년 정보 전달 체계로 지금 역할이 명시되어 있어요. 그래서 좀 청년들이 원하는 이런 클래스나 아니면은 원하는 정보들, 뭐 취업 정보라던가 아니면은 뭐 마음 상담, 아니면은 정말 나에게 나의 상황이 이런데 나에게 맞는 정보가 뭐야? 그래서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 오랑이고, 지금까지는 오랑이 뭐지 하실 수 있었겠지만 저희가 저번 주 금요일 이후로 드디어 휴관이 풀렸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계속 휴관이 있다가, 그래서 혹시 근처에 사시는 분들이면은 다 여기 지금 강남, 송파, 강동구 지역의 분들 위주로 저희가 선발을 해드렸는데, 그래서 혹시 근처에 계시다면은 강동 오랑도 한번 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하겠습니다. 그러면 강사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릴게요. 소리는 안 나지만, 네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네, 소리가 안 들리니까 참 어색하네요. <laughs>
비대면의 묘미입니다.
오늘의 커피 수업은요, 사실 커피를 어떻게 맛보는지에 대한 수업을 좀 진행해 보려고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다 홈카페 같은 거 다 관심이 있으실 텐데, 네, 오늘 수업 진행은요, 총 3개의 섹션으로 나눠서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는 간단하게 후각 훈련. 그래서 여러분들이 냄새를 어떻게 잘 맡을 수 있는가, 어떤 향기를 맡아야 되는가, 그런 것들에 대한 훈련을 할 거고요. 두 번째는 드립백을 활용해서 진짜 본격적으로 커피를 맛보시는 시간을 가지실 거고요. 세 번째는 제가 좀 이따 소개를 하겠지만 제가 이제 프랜차이즈 회사를 여러 군데 다니고 있어요. 그래서 다녔고요. 그래서 프랜차이즈식 달고나 라떼, 그러니까 젓지 않고 만드는 달고나 라떼를 만들기까지 하는 내용까지 총 3개의 내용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 A는 어떤 느낌이고 어떤 향이고 B는 어떤 향이고 C는 어떤 향인지 한 번씩 이렇게 열어서 맡으시면 됩니다. Spicy roast note. 아, 진짜 다들 너무 잘 적어주셨어요. 오, 완벽합니다, 여러분들. 보면은 물줄기를 한번 끊어야 되거든요. 하지만 이렇게 천천히 붓게 되면은 물줄기를 끊지 않고 우리가 계량한 물 그대로를, 아이고 지금 위에서 나오니까 헷갈리네요. 끊지 않고 한 번에 다 부을 수가 있습니다. 그대로 그냥 컵에 부어주시는데 너무 확 부으면은 모양이 안 예쁘니까 최대한 좀 빨리 녹네요. 뜨거운 우유라 그런가? 그래서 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맛이 괜찮네요. 3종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설명 좀 도와드릴게요. 과테말라 안티구아인데요. 과테말라 같은 경우는 콜롬비아는 남미 내륙에 위치해 있는 국가면요, 과테말라는 중미의 약간 섬국가에 위치한 국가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토지가 이제 화산 토지로 돼 있기 때문에 좀 더 스모키하고 바디감이 높은 커피를 좀 드실 수가 있어요. 그렇게 써져 있네요. 스모키한 향과 풍부한 바디감이 좋은 커피라고 써져 있네요. 질문이 있으실까요? 네, 없으시죠? 없으시면 뭐 개인적인 질문은 뭐 메일 적어놨으니까 메일에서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친절하게 다 설명해 드릴게요. 애프터 서비스 해드려야죠. <laughs> 애프터 서비스 해드릴 거고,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.
한 가지 되게 인상 깊었던 거는 저희가 강사님들이 이게 오프라인으로 했으면은 더 소통이 좋을 텐데 그런 부분들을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직접 이곳에 와서 키트 제작을 하나하나 하는 걸로 더 정성을 쏟으셨어요. 어떻게 보면 원두 하나하나 고르시고 스케치북에 한 장 한 장 붙이시고 보틀도 다 랜덤으로 다 종류별로 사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고생을 조금 많이 했지만 <laughs> 여러분들에게는 더 조금 풍성한 키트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돼서 아유, 개웅님 계속 리액션 해주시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강사님께 마지막으로 네, 박수 제가 대표로 보내드리면서 오늘 클래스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요. 나머지 시간, 나머지 주말 잘 보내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